안녕하세요. 최태성입니다. 중요 포인트는 메모하셔도 좋아요. 역사를 알아가는 재미, 구월 구일 벌거벗은 한국사에서 마음껏 즐기세요.
요즘 뭐하고 노는지 근황 알려주세요. 여러분 축하해주세요. 저 제가 이런 말 안 하려고 했는데요, 여러분. 저 한국사 능력 평가 일 급 땄습니다, 여러분. 대박이죠? 진짜 열심히 공부했어요. 근데 중간고사랑 겹쳤었어서 그때가 언제냐면 저희 이에프지 첫 화 놀러 갔을 때 다음 날이 저의 시험이었거든요. 진짜 오늘 계획 다 세워놨는데? 나는 에어컨만 있어. 멀미 나는데 지금 당장 해야 되겠네. 없애. 그래서 제가 거기서 공부를 한 거예요. 제가 놀러 갔는데 공부를 하겠습니까? 솔직히 나도 사람인데. 그 핸드폰을 맨 처음에 핸드폰을 뺏겼어요, 여러분. 그, 그 전날 저는 계획을 다 짜놨어요. 가는 길 동안은 핸드폰으로 그 한능검 시험 유형들을 모아가지고 어플로 풀 수 있는 그런 어플이 있어요, 여러분. 계속 풀고 있었거든요. 학교 왔다 갔다 하는 지하철 길에서도 맨날 그거 풀고 그거 풀고 도착해서 촬영하고 쉬는 시간에 또 그거 풀고 잠자기 전에 풀고 공부하고 외우고 이, 이럴 생각이었는데 핸드폰을 뺏긴 거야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노트를 외웠죠. 공부 꿀팁 좀 알려주세요. 한국사는 그냥 대충 흐름 같은 것만 알면은 외워지고 그 서적 이름, 단체 이름 막 이런 거 싹 다 외워야 되잖아요. 그거는 그냥 때려 외우면 돼요. <laughs> 그거 말고는 답이 없어, 여러분. 아홉 시나 열 시면은 눈이 떠져요. 아홉 시, 열 시에 눈을 떠가지고 자리에 앉아. 물을 오백 밀리리터 이렇게 떠놓고 공부를 막 해요. 열두 시 되잖아요? 그러면은 닭가슴살 전자레인지에 돌린 다음에 그거 한 이십 분 만에 먹고 다시 공부를 들어가요. 또 저녁 돼요. 그러면 고구마 해가지고 그거 먹고 공부를 해요. 그러면은 한 열두 시쯤 돼 있어요. 그때 그러면 다시 자요. 그 다음날 또 열 시에 일어나서 공부를 해요. <laughs> 그렇게 공부를 했습니다, 여러분.
아.
그리고 또 저희 막내가 이번에 한국사 자격증을 땄어요.
우와!
네.
네.
어머나. 왜, 왜, 왜요?
어머나.
아니 뭐 친구도 없고 <laughs> 너무
아, 왜? 친구도 없다고요?
아니, 친구가 없다고 한국사.
외로운데 찐! 찐!
요즘.
집에만 있기 너무 심심해서 뭐라도 하자 해가지고 <laughs> 뭐라도
아니, 친구 계속 없으면 곧 있으면 박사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근데 지헌 씨가 제가 알고
하고 땄어요.
예.
있기로는 공부를 엄청 잘했어요.
아, 그래요?
맞아요.
맞죠?
네, 진 않았어요.
지헌이가 그
<laughs>
오.
유명한 스트레스를 공부로 푸는 그런 아이입니다.
헉,
진짜로요.
진짜예요.
멋있다.
네.
수능 잘 봤냐고요? 저 열여덟이에요, 여러분. 오늘 올해 수능 그걸 한번 풀어봤어요. 이비에스 들어가면은 그런 기출문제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그걸 풀어봤는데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유일하게 한국사만 나쁘지 않게 봤습니다. 그래서 작년 것도 풀어보고 했는데 한국사만 잘 봤고 나머지는 그냥 올해 한국사는 진짜 쉬웠어요. 그래가지고 대충 제가 풀어봤을 때는 다 맞았던데.
와우.
잘했지?
가시면서 오죽헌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면서 재밌는 시간 만들어 드릴게요. 네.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나라의 한류 열풍을 일으키는 분들이잖아요. 그죠? 우리나라 한류 열풍을 일으킨 여성이 있어요.
그 당시에도 한류가
네. 최고의 한류 열풍을 일으킨 분이에요.
우와.
그분은 누굴까요?
화난 사람?
네.
아, 내가 준비가 안 됐어. 잠시만 호흡하고. 잠시만, 이게 두 개가 이게 두 선지 두 개가 헷갈려가지고 다 풀었어요. 내가 제일 자신 있는 한국사부터 해볼게.
십삼 번, 이십 번.
오, 한 개 틀렸다. 한국사는 늘 일 등급은 받는 편.
오!
이 시험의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세요. 네, 프로미스나인의 우리 백지헌 씨.
네.
네. 사실이죠.
맞아요.
이거 왜 갖고 있어요?
코로나 활동할 때, 아 코로나, 발생할 때, 아, 이제 아이돌 활동도 잠깐 다들 멈추고 이제 학교 생활도 이제 다 멈췄던 시간이 뭘 하면 좋을까 하다가 제가 한국사를 좋아했거든요.
코로나로
이거라도 하면 조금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해서 땄습니다.
근데 놀라운 건 여기는요 엄청난 평행 이론이 있습니다.
설마?
어디까지 믿어야 돼요?
이런 짓까지 한다고 진짜로?
역사의 진실을 벗겨보겠습니다.